감사와 찬양의 삶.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봅시다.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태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권면입니다. 이제 하루를 돌아보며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하루 중 기쁨의 순간들을 떠올려 봅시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크고 작은 기쁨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지나치며 당연하게 여겼던 순간들이 있다면 지금 그것들을 다시 떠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가져봅시다. 이어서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께 기도로 의지했던 순간들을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과 대화하며 마음의 무거움을 내려놓았던 순간이 있다면 그건 역시 은혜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중 감사할 수 있는 순간들을 떠올려 봅시다. 힘들었던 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믿으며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혹시 기록하는 것을 좋아한다면 감사했던 일을 일기 형식으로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작고 사소한 것들, 예를 들어 오늘 마신 따뜻한 차 한 잔이나 들었던 따뜻한 말 한마디도 감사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다면 그 순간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로 삼아보세요. 찬양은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특별한 도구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무겁게 느껴졌던 마음이 있다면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맡기세요. 좋아하는 찬양 한 곡을 부르거나 듣는 시간을 가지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해 보세요. 찬양 속에서 우리의 영혼은 회복되고 하나님 안에서의 소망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으로 내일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마지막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내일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겠다는 다짐을 드려보세요. 우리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믿으며 그분의 계획에 대한 신뢰를 고백합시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했음을 기억하며 평안한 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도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감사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